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코올 중독 환자 중에 아주 치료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의 이야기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알코올 중독임을 인정하시는 분이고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술이 들어가기만 하면은 자꾸 토한대요. 그리고 그래서 술을 줄이려고 하는데 그래도 자꾸 구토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밥을 먹고 싶어도 모래알 씹는 기분이 들고 입안이 뻑뻑해서 삼킬 수가 없고 밥을 쳐다만 봐도 구, 구토가 올라오는 거예요. 구역질이. 그러니 밥을 못 먹죠. 그럼 뭐가 와요? 배고프잖아요. 배고프면은 뭐 생각나죠? 보통 사람들은 밥이 생각납니다. 근데 알코올 환자들은 뭐가 생각날까요? 네, 바로 술이 생각납니다. 배고프면 무조건 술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또 술을 먹는 거예요. 왜냐? 술 안에 칼로리가 들어있고 칼로리 때문에 술을 먹으면 취기를 좀, 아니, 저기, 배고픔을 좀 못 느끼거든요. 그 다음은 취하니까 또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 깨면 또 배가 고프죠? 밥을 먹으려니까 먹을 수 있나요? 못 먹죠? 또 술 먹죠. 점점 악순환을 뺑뺑뺑뺑 도는 겁니다. 점점 주량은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이 환자가 밥을 먹을 수 있게끔 해야 되잖아요. 소화제를 주면 되냐고요? 안 됩니다. 소화제 먹는다고 이, 이 모래알 씹는 기분이 사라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음식을, 어, 음식을 봤을 때 본능적으로 이 뇌가, 뇌가 알코올의 독성 물질에 의해서 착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냥 구역질이 날라오는, 뭐랄까, 그런 것으로 착오를 일으켜서 구역질이 올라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소화제 먹는다고 될까요? 이게? 안 됩니다. 알코올 해독 한약으로 머릿속에 있는 독성 물질을 제거해야만 위장에도 정상적인 명령이 내려가서 입에도 침도 고이게 만들고 배고픔도 느껴서 밥을 먹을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 머리 위에 있는 곳으로 연락하셔서 알코올 해독 한약을 한 두 달 정도 복용하시면 됩니다. 아니, 두 달도 사실 안 걸리고요. 한 달도 해도 충분하고 남아요. 보통 한 이 주, 보통 이 주 정도만 복용하시면 정상적인 식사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복용하면 살이 많이 포동포동 올라오게 됐고 얼굴 색깔도 말갛게 바뀌거든요. 그렇게 돼야만 식사가 정상적으로 들어가야만 술 생각이 줄어들어요. 그건 기본적으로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선순환을 거치게 되는 겁니다. 그때 가서 완전히 술을 끊을 것인지 말 것인지 그때 가서 결정하시면 돼요. 그때 가서 술 끊어야지 하면 바로 끊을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금단현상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이미 사라져 있을 때가 되니까. 근데 그때 가서도 난 안 끊을래, 술은 가끔씩 반드시 먹을 거야 한다면은 이분은 약을 복용할 땐 좋아졌다가 약을 또 복용 안 하면 다시 나빠졌다가 또 복용하면 좋아졌다가 <laughs> 나빠졌다 계속 평생 그러고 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약을 평생 달고 살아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완전한 단주를 해버리면요, 알코올 해독약도 필요 없어요. 독성물질을, 알코올이란 독성물질을 먹지를 않았는데 뭐하러 해독제를 먹어요.
당연한 거죠. 그래서 알코올 해독 한약으로 치료하면은 치료가 종결이 될 수 있어요. 약도 끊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수면제, 진정제 이런 거 가지고는 죽을 때까지 치료 안 돼요. 평생 먹어야 됩니다. 먹을수록 몸은 더 나빠지는 건 당연한 거고요. 어떤 쪽을 택하는 게 좋겠습니까? 이건 뭐 바보가 아닌 이상 뻔하게 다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단지 믿음의 문제예요. 진짜 한약으로 될까? <laughs> 됩니다. 조금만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제 머리 위로 연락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라요. 감사합니다.